<clears throat> 오늘 이 집회에 <clears throat> 제가 지금 감기가 좀 와서 목소리가 좀 답답하실 겁니다. 참고 좀 들어주세요. 오늘 이 집회는 103회 총회 결의 이행 촉구 대회입니다. 근데 저는 이게 이 대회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께 서비스하는 것인데, 하나님이 요즘 우리 한국교회 때문에 또 명성교회나 이런 억지 때문에 얼마나 슬퍼하시고 마음 아파하시고 그러는데, 우리 불과 몇 명 안 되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 이렇게 와서 이 대회를 하는 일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예배에 동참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들은 <clears throat> 입만 뻥끗하면 천만 성도를 외쳤습니다. <clears throat> 당시 한국교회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 보통 한미준이라고 그랬는데요. 갤럽에 의뢰해서 한국교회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을 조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 조사에서도 천만의 숫자가 허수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검증한 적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우리 한국교회는 세계 선교사상 유례를 찾아보기 어려우리만큼 큰 부흥과 성장을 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교회가 불과 1, 20년 만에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급격하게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젠 어느 누구도 천만 성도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양심적으로 우리 한국교회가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성장하지 않을 뿐더러 급속한 속도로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clears throat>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아모스 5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아모스의 애가가 오늘 우리 한국교회에 대한 애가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아모스 5장 7절에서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 때문이라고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똑같은 이유입니다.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2013년 9월 제98회 우리 통합측 총회에서는 1033명 중 870명이 찬성하고 81명이 반대하여 담임 목사직 대물림 방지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명성교회에서 열린 총회였습니다. 이삭을 죽여야 한국교회가 산다. 그래야 이삭도 산다. 그게 통합측 총대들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명성교회는 몇 년 후 은퇴하는 목사의 자녀가 아니라 은퇴한 목사의 자녀이기 때문에 문제없다며 김삼환 목사의 아들 김하나 목사를 위임 목사로 세우겠다며 동남노회에 청원을 하였습니다. 당시 노회 헌의위원장이며 부노회장이었던 김수원 목사가 총회 헌법에 어긋나는 일이라며 헌의위원회 결의로 그 안을 노회에 상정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자 그것을 김수원 목사의 직권남용이라며 재판을 걸었고, 재판에 연루되어 있는 상황에서 부노회장이 노회장으로 자동 승계할 수 없다며 억지로 힘으로 밀어붙여 막았습니다. 재판의 결과와 상관없이 재판의 계류 중이라는 이유만으로 노회장 자동 승계를 막은 것은 옳지 않은 불의한 일이었습니다. 총회 재판국도 김수원 목사가 제기한 재판에서 김수원 목사의 노회장 자동 승계를 막고 선출한 동남노회 임원 선교가 무효라고 판결하였습니다. 명성교회 쪽에서는 이 재판의 판결이 무효라고 사회법정에 고소하였으나 기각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총회 재판국은 부끄럽게도 끝내 8대7의 결의로 명성교회 세습을 용인하는 판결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올해 9월에 열린 예장통합 103회 총회는 현행 헌법만으로도 교회 세습은 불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또 명성교회 세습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한 총회 재판국원 전원을 교체하고 명성교회 세습 문제를 재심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103회 총회는 102기 헌법위원회가 은퇴한 목사의 자녀에게 세습금지법을 적용하는 것은 교회 기본권을 침해할 우려가 있다는 해석을 내려 명성교회 세습의 빌미를 제공하였던 해석을 849표 대 511표로 삭제하기로 결정하였으며, 명성교회 세습의 길을 터준 헌법위원회 유권 해석에 이어 103회 총회 마지막 날 9월 13일 오전 회무 시간에 서울 동남노회 헌의위원회가 청빙안을 반려한 것은 법을 위반했다는 규칙부 해석까지도 전체 총대 798명 중 559명이 반대로 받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명성교회 쪽에 완패라고 할 수 있는 103회 총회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총회가 그동안 명성교회가 행했던 모든 일과 과정이 잘못되었다고 결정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명성교회는 총회의 결의를 따를 마음이 없어 보입니다. 점점 더 자신의 힘을 규합하여 힘으로 자신들의 결정을 지켜나가려 하고 있으며 오히려 총회의 법과 결의를 무시하고 방자한 행동을 하는 것을 규탄하는 사람들을 교회와 교단을 파괴하는 세력이라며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적반하장도 유분수입니다. 더 답답한 것은 총회의 결의를 집행하고 마무리 져야 할 총회 임원들의 우유부단한 행동과 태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명성교회 <clears throat> 세습보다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총회가 하나님의 식과 법을 따르려 하지 않고 힘의 논리에 밀려 명성교회 편을 들어 총회 판결을 굳게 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통합측 교단의 권위를 땅에 떨어뜨리는 일이며 교단을 무법천지의 혼란 속으로 빠뜨리는 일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을 보고도 잠잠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공범자가 되는 겁니다. 아모스 5장 13절에도 보면 그러므로 이러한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때가 악한 때임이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때가 악할 때는 지혜자가 잠잠하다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때에 몇 안 되는 우리들이라도 소리를 질러 잠잠하지 않으므로 통째로 이 때가 악한 때로 넘어가는 것을 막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총회와 교단의 정의가 물같이 흘러야 합니다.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 같게 하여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그냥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정의를 흐르게 해라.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 같게 해 주어라 하는 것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이요 분부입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에 모인 것은 한 가지 이유와 목적 때문입니다. 103회 총회 결의를 이행하라는 것뿐입니다. 그 교단의 법을 법대로 흐르게 하라는 것뿐입니다.
명성교회 세습은 명성교회가 통합측 교단에 속해 있는 한 위법입니다. 세습을 철회하고 교단에 남든지 아니면 세습을 고집하고 교단을 떠나든지 해야 할 것입니다. 명성교회가 세습도 철회하지 않고 총회법도 따르지 않으면서 이런 식으로 총회법을 이행을 요구하는 사람들을 교회와 교단 파괴범으로까지 몰면서 자신들의 세력을 키우려 하는 것을 총회 임원회는 그냥 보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치리해야 합니다. 명성교회를 교단에서 쫓아내야 합니다. 그래야만 교회가 살고 교단이 살고 하나님의 나라가 삽니다. 총회와 임원회가 불법을 묵과하고 편법으로 명성교회 편을 든다면 그것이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교회와 노회들은 저항해야 합니다. 그런 총회에 그냥 굴복하고 따라가는 것은, 그리고 협력하는 것은 불의에 동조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좀 과격하게 들릴런지는 모르겠으나 총회 임원회가 총회 결의를 무시하는 행동을 계속한다면, 그래서 명성교회가 기가 살아서 점점 더 교회와 교단을 파괴하는 행동을 극대화한다면 뜻있는 교회와 노회들이 총회 불복종 운동, 총회 불협조 운동을 벌려서라도 이 일을 막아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세습, 성추문, 비상식적인 교회 운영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밟히는 소금같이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들을 이단 교회와 더 이상 구별하지 않습니다. 하는 짓이 별반 다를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전에는 교회는 다니지 않아도 교회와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가 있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예수를 잘 믿어서, 진짜로 예수를 잘 믿어서 쌓은 신뢰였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사람은 정직하겠구먼, 사람은 진실하겠구먼, 착하겠구먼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그 차별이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똑같다고 그러더니 이제는 똑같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훨씬 더 정직합니다. 세상이 훨씬 더 상식적입니다. 교회는 세상에 뒤진 적폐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역차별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서도 부끄러워서 하지 못할 일들이 버젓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교회 세습, 부자 세습과 같은 일입니다. 이 시대에 남아있는 그루터기 같은 교회들은 잠잠하지 말고 불의와 싸워야 할 것입니다. 저들의 불의한 행동을 막아야만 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땅에 떨어진 교회의 권위와 신뢰가 다 회복되는 것은 아닙니다. 명성교회 세습은 끝까지 이길 때까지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착각하면 안 됩니다. 명성교회가 세습을 철회한다고 땅에 떨어진 교회의 권위가 회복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각오하고 하나님 앞에 약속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잘하겠습니다. 우리는 정직하겠습니다. 우리는 진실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답게 교회하겠습니다. 그래서 명성교회나 다른 교회들이 했던 그 빚을 우리가 대신 갚아나가겠습니다 하는 결의를 해서 여러분, 부정적인 것을 막는 것으로 계획하려 하지 말고 명성교회와 같지 않고 정말 소금과 빛과 같은 정의를 실천하는 교회들이 점점 많아짐으로 명성교회와 같은 교회의 빚을 갚고 하나님의 영광을 더 회복하는 한국교회가 되도록 우리가 다짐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15절에 보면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명성교회를 막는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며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으로, 세상에 인정받는 빛과 같은 사람으로 다시 거듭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세상에는 세상의 법이 있고 세상의 식이 있습니다. 교회에는 교회의 법이 있고 교회의 식이 있습니다. 당연히 교회의 식과 법은 하나님의 식과 법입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하나님의 식과 법을 따르는 교회는 세상보다 늘 우월하였습니다. 왜? 교회의 법은 하나님의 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의 법이 세상의 법을 쫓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상보다 오히려 뒤지고 말았습니다. 세상에서도 하지 않고 못하는 일을 버젓이 하고도 부끄러운 줄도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세상의 적폐라고까지 말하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아니라고 항변할 염치가 없습니다.
결국 명성은 자기 길로 갈 것입니다. 돌이키기는 너무 늦었습니다. 바로 갔습니다. 우리 남은 자들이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식과 법을 고집하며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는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하여 발버둥질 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교 다 했습니다. 목소리가 저기서 끝까지 하겠나 했는데 했습니다. 제가 잘 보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정글의 법칙. 재밌어요. 근데 제일 관건이 불 피우는 거더라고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요, 야, 이거 정글의 법칙 같다. 이 불 피우기가 참 어렵죠. 오늘 이게 첫 하는 건데 꽉 찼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불 피울만 하겠는데요. 첫 번부터 쉽겠습니까? 갈라디아서 6장 6절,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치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여러분, 악이 본래 더 강한 법입니다. 그렇지만 정의는 끈질기면 됩니다. 저는 전혀 딴 말인데요. 제가 작심 사흘을 이겨내는 비법을 찾아냈어요. 사흘마다 작심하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이 약해서 작심사흘밖에 안 가요. 그런데 우리가 강해서 한 번 결심하면 딱 가는 게 아니라 무너지면 또 울고 창피하고 또 덤벼들고 또 넘어지면 또 덤벼들고, 그러면 작심 3일이 사흘 가고 사흘이 나흘 가지 않겠습니까? 이제 시작했으니까 끝날 때까지 버티고 매달리고 하면 이기리라 생각합니다. 얍복강 나루터에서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던 생각도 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테스트하는 것 같습니다. 환도뼈가 부러져도 놓지 않으면 됩니다. 야곱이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환도뼈가 아니라 목뼈를 부러뜨려 보십시오. 내가 놓나 하고 붙잡고 늘어졌더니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한국교회를 위해서 이스라엘이 되어야 합니다. 한번 붙잡고 나왔으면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 할 것입니다. 저는 이 싸움이 근사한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한번 싸워드려야 할 근사한 싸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너무 아이같이 만화처럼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는데 저 오늘 테러 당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 위협이 조금 있었어요. 좀 이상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가능성도 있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엄살을 떨었잖아요. 내가 만일 못 오게 되면 누가 와서 읽어달라고. 우리 후배 목사 하나 원고 뽑아가지고 왔는데 미안하게 됐네. 내가 다 하게 돼서. <laughs> 예. 그런데 이게 한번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할 근사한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또 근사한 게 뭔지 아세요? 상대가 너무 강하다는 것이. 그러니까 더 해볼 만하죠. 본래 성경에 있는 것들을 다 해보고 싶었는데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너무 근사하잖아요. 지금 꼴이란다. <laughs> 꼴을 보니 우리는 다윗 같고 저분들은 골리앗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칼과 단창 그가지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돈 그가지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슨 권모 술수 방법 아무 소용없습니다. 결국 누가 하나님의 편인가, 하나님이 누구의 편인가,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싸움을, 성경에서 봤던 싸움을 우리가 싸워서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내는 하나님 나라의 군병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